이번에 엄청 여행지 중에 체험으로 뜨고 있는 당진 향미의 정원에 다녀왔습니다. 여러가지 컨텐츠들이 있는데 1번 초록 유리정원, 2번 숲 위의 유리탑, 3번 자연의 정원, 4번 대지숲 등이 있는데 그 중에 저는 숲 위 유리탑을 진행해 보았어요. 뭔가 저랑 잘 맞을 것 같아가지고요. 향미의 정원까지 가는 길이 되게 즐거웠는데 현장에서도 되게 알뜰살뜰 다정하게 잘 알려주셔가지고 편안하고 재미있게 수업을 임할 수 있었습니다. 체험은 아이도 함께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되게 좋았는데 요즘 연인들, 아이들, 가족들 다 같이 체험 형태로 뭔가를 많이 하잖아요. 그럴 때 여기 당진 향미의 정원에 방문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에는 테라스에 보관하려고 신청을 해봤습니다. 일단 저희는 초보자지만 선생님께서 하나하나 순서대로 알려주셔서 편안하게 할 수 있었는데요. 향미의 정원은 이끼를 직접 재배하는 농장에서 운영하는 충남도 교육청 인증 농촌체험학습장이에요. 그래서 구성된 식물의 다양성과 가성비가 뛰어난 테라리움 체험장이고요. 이 정도면은 정말 폭넓고 많은 경험을 할 수 있는 가성비 체험장인 것 같네요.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대로 한 땀 한 땀 나만의 여행을 떠나보게 되는데요. 개인 취향, 디자인에 따라서 편안하게 느낌 가는 대로 체험을 할 수 있어서 되게 재미있었습니다. 그리고 내가 직접 하나하나 만들다 보니까 되게 애정도 가더라고요. 다 만들고 난 뒤에는 스프레이로 물도 칙칙 뿌려주고 마무리하게 됩니다. 체험이 다 끝나고 나면은 바로 옆쪽에서 향수를 만들 수 있는 체험도 할 수가 있는데요. 여기도 제가 원하는 향을 골라서 선생님께서 알려주시는 대로 하나하나 만들어 가다 보면 쉽게 완성을 할 수 있겠습니다. 당진 향미의 정원에 가신다면 꼭 두 가지 체험을 전부 다 즐기고 좋은 힐링하시면 좋겠습니다.